자, 이십삼 번입니다. 이십삼 번은 음, 이게 얘가 주인공이죠. 그죠? 그래서 이건 무시해도 되고, 그러면은 어, 삼분의 일이지? 끝났네. 자, 그 다음. 자, 이십사 번입니다. 이십사 번은 삼의 에이엔 마이너스 오엔을 뭐라고 둘까요? 비엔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비엔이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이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삼의 에이엔 마이너스 오엔을 어, 그러면 계산을 하시면 되겠죠? 계산하시면은 삼의 에이엔은 비엔 더하기 오엔입니다. 그래서 에이엔은 삼분의 비엔 더하기 얼마 오엔으로 할 수 있겠고, 그러면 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사엔 제곱분의 이엔 플러스 일에 그 다음에 비엔은 이로 가니까 이로 대체해서 쓰셔도 돼요. 어, 삼분의 오엔 플러스 얼마 이라고 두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얘는 limit 중괄호 치시고 n이 무한대로 갈 때 뭐 되냐면 십이엔 제곱분의 몇 n, 십엔 제곱 더하기 점점점이니까 십이분의 십이어서 정답이 얼마다? 육분의 얼마? 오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이십오 번입니다. 이십오 번은 이것도 뻔한 거지. 루트의 에이엔 제곱 더하기 n 마이너스 루트의 에이엔 제곱 마이너스 에이엔 루트의 에이엔 제곱 더하기 n 더하기 루트의 에이엔 제곱 마이너스 에이엔. 그러면은 루트의 에이엔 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루트의 에이엔 제곱 마이너스 에이엔 되어서 이게 위에가 에이엔 제곱 더하기 n 빼기 에이엔 제곱 마이너스 에이엔 그 다음에 루트의 에이엔 제곱 더하기 n 루트의 에이엔 제곱 마이너스 에이엔 해서 위, 위에가 뭐가 되니? 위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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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a 더하기 일에 뭐가 됩니까? n 됩니다. 그러면 아래 위를 이제 limit n이 무한대로 간다는 거 붙여주실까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간다는 거 붙여주시고 limit n이 무한대로 간다는 거 붙여주시고, 자, 아래 위를 뭘로 나눠주냐면 n으로 나눠주면은 이거는 루트 a 더하기 n분의 일 루트 a 빼기 n분의 a 그 다음에 a 플러스 일인데 이건 어차피 다 죽는 거 아니겠어? 그래서 이 루트 a분의 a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은 음, 사분의 얼마가 되나? 오가 되니까 a가 얼마 되면 돼요? 말 그대로 사 되면 되지. 계산 안 해봐도 뭐 이 정도는 나오겠지. 그지? 이해했습니까? 아, 근데 a 값의 합을 구하라 그랬으면 이 차 방정식으로 만들어서 처리를 해야겠다. 자, 그래서 날려주시면 이가 되겠고, 곱해서 올라가면 이에이 플러스 이는 오 루트 a가 됩니다. 그래서 루트 a를 x라고 치환하시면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더하기 이는 얼마? 영이니까 어, 이엑스, x 빼기 다 빼기 일 해주면 x가 이분의 일이나 이가 되니까 이분의 일과 이를 대해주면 얼마가 됩니까? 이분의 얼마? 오라고 어, 처리하시면, 어, 아니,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laughs> 미안합니다. x가 그렇다는 얘기고, 루트 a는 이분의 일과 이가 되겠고, a는 사분의 일과 사입니다. 그래서 a 합은 사분의 얼마? 십칠 이렇게 하시면 되겠지, 그지? 자, 그 다음 이십육 번입니다. 이십육 번은 이게 n제곱 나오려면은 비케이분의 일이 뭐가 돼야 되나요? 이게 이케이 마이너스 일 돼야 되죠. 이 정도는 알고 계셔야지. 그러면 비케이가 뭐 되는데, 비케이가 이케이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라고 놓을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얘는 첫항 일이고 공차 얼마? 삼인 등차 수열이니까 수열 에이엔은 어, 삼엔 마이너스 이 하면 되겠지, 그치? 그리고 비엔은 뭐 되는데, 비엔은 이엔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라고 하시면 되고, 에이엔, 비엔 해주면 이엔 마이너스 일분의 삼엔 마이너스 이지, 그치? 그렇다고 하면은 n이 무한대로 가면 에이엔, 비엔은 어디로 가겠어? 이분의 얼마? 삼으로 가겠지. 간단간단하게 풀어주시고, 자, 그 다음 이십칠 번입니다. 이십칠 번은 음, 약간 좀 특이한 형태의 문제인데, 보시면은 양쪽을 n제곱으로 나눠주면은 n제곱분의 에이엔제곱, 그 다음에 요게 어, 그 n분의 an 곱하기 사, 그 다음에 더하기 뭐가 됩니까? n분의 일 하고 뭐 있는가요? 마이너스 사가 있으니까 음, 넘기시면은 n분의 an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어떻습니까? 뭐보다 작아야 되나요? n분의 일보다 어때야 됩니까? 작아야 된다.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지, 그지? 오케이? 됐습니까? 그래서 n이 무한대로 가게 되면은 얘는 뭐 되겠어? 영 되겠고, 그 다음에 뭐 있습니까? 여기는 여기는 뭐가 생기죠? 등호 생기죠. n이 무한대로 가게 되면 여기 등호 생기죠. 등호 생기고 이제 제곱인데 영 이하가 돼야 되는 거잖아. 제곱인데 영 이하가 돼야 된다는 건 이 안에 내용물이 뭐가 된다는 얘기야? 영으로 간다는 얘기지, 그지? 그러니까 n분의 an 마이너스 이가 영으로 간다는 얘기고, 결론적으로 n분의 an이 어디로 간다는 얘기야? 이로 간다는 얘기겠지, 그지? 자, 그러면 얘를 아래 위를 n으로 나눠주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 더하기 n분의 사겠고, 위에가 n분의 an 있겠고 더하기 삼인데 이건 죽어. 그 다음 얘는 이로 가. 그래서 이분의 이 뿔 삼 되어서 이분의 얼마? 오입니다. 이건 어렵다, 그죠? 자, 그 다음 이십팔 번입니다. 에이원 원점이다. 그럼 몇 개 적으면 되겠죠? 에이원 하면은 제로 콤마 뭐 제로. 그 다음에 에이투 하면은 이게 홀수에 걸리는 거니까 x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한다. 그래서 이게 a, 제로. 이것도 나쁘지 않아. 에이쓰리 하면은 짝수니까 y축 방향으로 a 플러스 일. 그래서 a, a 플러스 뭐죠? 일이죠. 그죠? 그 다음에 에이포 하면은 도로 이제 이의 이의 a 플러스 일. 에이파이브 하면은 이의 이의 두 배의 a 플러스 얼마? 일. 뭐 이렇게 될 겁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 간다는 거 아니겠어? 그렇다고 하면 음, 에이원에서 에이이엔까지인데 그 살펴보시면 이런 게 가능하겠네. 이게 에이투가 A 먹고 에이포가 몇 A 먹습니까? 이 에이 먹죠. 그럼 에이이엔이면은 당연히 엔에이를 먹을 겁니다. 괜찮지, 그지? 어, 괜찮네. 그 다음에 보시면은 음, 에이파이브 가야 두 배가 붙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원래 에이포에서 두 배가 붙었으면은 참 그림이 이쁠 텐데 에이파이브 가야 두 배가 붙는 거잖아. 에이파이브 가야 두 배가 붙는 거잖아. 실제로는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에이 이엔에서는 n에 a 플러스 일이 붙었을 텐데 사실은 에이 이엔 플러스 일 가야 n에 a 플러스 일이 붙는 거잖아. 그럼 에이 이엔에서는 그거보다 한 단계 낮은 뭐가 될까요? 엔 마이너스 일에 a 플러스 일이 붙었다고 생각하면 되잖아. 실제로 에이포도 이에 a 플러스 일이 붙은 게 아니라 누가 붙었니? 일에 a 플러스 일. 한 단계 낮은 애가 붙은 거네. 그지? 이해됐지? 자, 그러면 여기가 na, m, 어, 엔 마이너스 일에 뭐가 되죠? a 플러스 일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지. 그러면 길이를 구하겠는데 길이는 어, 에이원에서 에이이엔까지 구하면 루트에 그 다음에 엔에이의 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a 플러스 일에 뭐가 됩니까? 제곱이라고 할 수 있겠지. 그지? 괜찮지? 그지? 근데 음, 그 상태에 있는데 그거를 n으로 나눌 거야. N으로 나누면 밑에 여기 안에 들어가서는 뭘로 나눠지겠니? n제곱으로 나눠지겠지. 그지? 그러면은 얘는 아래 위로 뭘 나눠주시면은 n제곱으로 나눠주시면은 뭐 남나? a제곱 남고, 그 다음에 어, 아, 여기도 엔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죠. 죄송합니다. 엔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지. 자, 이쪽 제곱을 해야 되니까 여기는 어, 더하기 a 플러스 일의 제곱과 그 다음에 n제곱 마이너스 이엔 플러스 일을 n제곱으로 나눈 형태가 있을 텐데, 근데 어차피 이쪽은 다 사라져. 얘 때문에. 그죠? 그럼 결국 얘만 남은 거네. 그지? 그래서 루트에 a제곱 더하기 뭐가 되겠어? a 플러스 일의 제곱만 남을 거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그지? 그러면 이게 이분의 얼마가 돼야 된다고? 이분의 루트 얼마, 삼십 얼마다, 사다 이렇게 잡힌다는 거 아니겠어? 자, 그러면 이제 벗겨주시면은 a제곱 더하기 a 플러스 일의 제곱은 사분의 삼십사 해가지고 이분의 얼마? 십칠 이렇게 되겠고, 이에이 제곱 더하기 이에이 그 다음에 빼기 얼마? 이분의 십오는 얼마입니까? 영입니다. 사에이 제곱 더하기 사에이 마이너스 얼마? 십오는 영이 되겠고, 그 다음에 맞춰야죠. 이에이하고 이에이하고 그 다음에 더하기 오하고 빼기 삼으로 맞추면 a가 이분의 삼이든가 a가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오입니다. 그 양수기 때문에 누가 되면 되겠어? 이분의 삼이 되시면 되겠습니다. 어, 어렵다. 그 다음 자, 이십구 번입니다. 이십구 번은 살펴보시면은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x가 일보다 작으면은 어떻게 될까요? 그럼 에프엑스는 그때 얘는 다 죽는 애들이지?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 다음에 x가 일이면요. 그러면은 에프엑스는 얼마입니까? 이분의 일이고요. 그 다음에 x가 마이너스 일이면은 에프엑스는 뭐 될까요? 어, 마이너스 이분의 삼 됩니다. 그 다음에 x가 일보다 크거나 혹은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면, 즉 절대값 x가 일보다 큰 경우죠. 그죠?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나눠주시면 여기가 x 이엔분의 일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x 이엔분의 일이고 x 이엔은 어디로 가고 무한대로 가고 이분들은 죽어주시고 얘는 이엑스가 남겠죠. 그래서 에프엑스는 뭐가 된다? 이엑스라고 하고, 그래서 그 그리시면 여기가 y축이고 그 다음에 음, 여기가 x축입니다. 장비 없이 그리는 것 치고는 꽤 단정하게 그리지 않냐? 어, 그죠? 어, 영어로 neat 하면은 단정하다, 뭐 이렇게. 그래서 옷도 이런 종류가 있지 않아? 그거 아닌가? 자, 보세요. 보시면은 마이너스 일 콤마 일에서 지나갑니다. 자, 그래서 이런 그래프는 잘 그리셔야 돼. 이렇게 해서 지나가시고, 여기가 마일이고 여기가 얼마고 일이고, 뭐 괜찮죠? 그죠? 이 정도는. 그 다음에 음, 두 번째는 일일 때 이분의 일입니다. 그래서 일 콤마 이분의 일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분의 일 되는 거 잊지 마시고, 그 다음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이분의 삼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 되는 것도 잊지 마시고, 그 다음에 어, 됐죠. 그리고 절대값이 일보다 클 땐 이엑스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이 되겠고, 여기가 얼마가 되겠습니까? 일. 그 다음에 좀 이 잡아주시고, 그리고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길게 내려가시고 이렇게 길게 올라가시면은 다 됐지, 그지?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y는 티엑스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y는 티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는데, 그러면은 요거 마이너스 이를 지나갈 거 아니야, 그지?
마이너스 일을 지나가고, 그리고 나서 이제 언제 문제가 생기냐면은 이럴 때 불연속이 발생합니다. 처음에 이게 이제 에이 원 됩니다. 이게 이때 t 기울기가 얼마가 됩니까? 에이 원이고 이때 t 기울기가 이렇게 돼 있잖아. 그죠? t 기울기가 얼마가 됩니까? 마이너스 얼마? 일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요렇게 될 때 두 번째가 됩니다. 요렇게 될 때 두 번째가 되고, 이때 에이 투가 되고, 에이 투가 얼마? 요거는 이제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되겠죠. 기울기. 그 다음 세 번째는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 지나갈 때도 문제가 생기겠네요. 그죠? 그쵸? 그럼 요때가 에이 쓰리가 되고, 요때는 기울기가 얼마? 영 되겠고, 그 다음 요렇게 지나갈 때도 문제가 생기겠습니다. 이때는 에이 포고, 이때는 기울기가 일이겠고, 그 다음 이제 요렇게 지나갈 때도 문제가 생기겠네요. 이때는 에이 파이브고 기울기가 얼마? 하나 증가하는데 이 점 오만큼 올라갔으니 이분의 오겠고, 그 다음 라스트는 요렇게 지나갈 때가 또 문제가 되겠죠. 그죠? 불연속 나오겠지? 요때는, 어, 에이 식스고 뭐가 될까요? 하나 증가할 때 네 칸 올라갔으니까 얼마? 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다 끝났죠? 그래서 여섯 개까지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그 됐습니까? 자, 그리고 음, M이 얼마죠? M이, 아, 여섯 개가 아니구나. 죄송합니다. 하나가 빠졌나? 내가 뭐 하나 빼먹었나? 보자. 내가 빼먹은 게 뭘까? 응? 그 다음에 내가 빼먹은 게 어디서 빼먹은 것 같지? 잠깐만. 여기 이렇게 할 때 불연속 나오죠. 그죠? 왜 불연속인지는 알지? 그러니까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마이너스 일, 이, 마이너스 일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일, 일이고, 왜 불연속인지 먼저 얘기해놓고 마저 찾읍시다. 뭐 하나 빼먹은 것 같은데. 자, 여기가 제 마이너스인데, 그 요렇게 지나가면은 t가 얼마죠? 마이너스 일일 때, 그때 지티 해주면은 접점이 없으니까 뭐 됩니까? 영 되는 거잖아. 아, 교점이 없으니까 영 되는 거잖아. 근데 t가 예를 들면은 마일 마로 지나간다는 거는 조금 더 가팔라지는 거잖아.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하나 생긴단 말이야. 이렇게 되면 지티가 얼마가 됩니까? 일 되는 거죠. 이러니까 뭐가 뜨는 거죠? 불연속이 뜨는 거고, 얘네가 다 그런 식으로 불연속을 만들어 가는 거라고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지? 이해했습니까? 그러면 내가 하나 놓친 게 있는 것 같다. 잘 찾았는데 내가 뭐 놓쳤을까 생각을 해보면, 어, 아, 찾았습니다. 자, 에이 포 일까지 맞고 에이 파이브, 에이 식스부터 약간 수정합시다. 죄송합니다. 빼먹은 게 있어. 뭘 빼먹었냐면 이것 때문에 낚이기 좋았겠는데, 자, 보시면 음, 그 다음에 뭘 봐야 되냐면은 이게 있습니다. 특별히 파란색으로 표시할게. 누가 있냐면은 음, 요렇게 지나오는 선을 하나 생각해 봅시다. 요렇게 지나오는 선을 요렇게 지나오는 선을 생각해 봅시다. 요렇게 지나오는 선을 요렇게 지나오는 선을 생각해 보면은, 자, 이렇게 있으면 요때는 에이 파이브가 되고 요거는 기울기가 얼마가 됩니까? 이가 됩니다. 괜찮지, 그지? 에이 파이브가 되고 요거는 기울기가 이가 돼. 어, 여기는 왜 불연속인데? 왜냐면 만약에 에이 파이브가 이인데 내가 지 투 해주면 몇 점에서 만나니? 여기 한 점에서만 만나잖아. 한 점에서만. 그지? 한 점에서만 만나잖아. 그래서 일이 되는데 내가 이거를 예를 들면은 지 이 뿔로 가버리면 그러면은 지금 여기 보시면 요렇게 이에서 가는 애가 있고 지금 이렇게 평행하게 가고 있었잖아. 그지? 가고 있었는데 내가 이 뿔로 가버리면 얘가 약간 방향을 이쪽으로 틀 거야. 그러면 그래프가 이제 이런 식으로 올라오게 돼 있을 거라고. 방향을 틀어서. 그지? 방향을 틀어서 이렇게 올라오게 되면 결론적으로 얘랑 가다가 만나버리게 되는 거거든. 교점이 추가가 될 거야. 알겠습니까? 그래서 변화가 있기 때문에 에이 파이브가 이입니다. 됐습니까? 아, 그래서 특별히 이 에이 파이브가 하나 더 있었네. 그래, 이 생각을 못했네요. 그죠? 오케이. 자, 그리고 에이 파이브가 이고, 그 다음에 이제 에이 식스가 다시 나올 겁니다. 어이구, 어렵다, 이거. 그지? 그래서 에이 식스가 어디서 나오냐면은, 음, 요 친구가 에이 식스 되면 되겠죠? 요 친구가 에이 식스 되면 되겠고, 에이 식스는 요거는 봅시다. 보면은, 어, 한 칸 증가할 때 이 점 올라가니까 이분의 오 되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에이 세븐이죠. 에이 세븐까지 나오니까 이게 칠입니다. 그리고 에이 세븐 찾아주시면 되겠네. 그러면은, 어, 에이 세븐은 어떻게 되냐면은, 그거는 한 칸 증가할 때 네 칸 올라왔으니까 에이 세븐이 얼마입니까? 사입니다. 그래서 칠 곱하기 얼마? 사 해서 얼마가 됩니까? 이십 얼마? 팔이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됐지? 그 다음 자, 삼십 번입니다. 삼십 번은 지금 여기를 S라고 둡시다. 그러면은 에프엔 빼기 지엔이 뭐가 되냐면은 어, 에프엔 플러스 S 그다음 빼기 지엔 플러스 S 뭐 이렇게 맞출 수 있는 거 아니겠어? 그지? 자, 그렇다면은 어, 문제에서 그 티엔이, 티엔이 이게 y는 뭐가 되는데, y는, y는 그 n 더하기 일분의 루트 삼에 뭐가 된다고 했어? x제곱이 된다고 했지. 그지? 이해했습니까? 저 그렇다면 어, 원점에서 그러면 보자. 원점에서의 거리가 얼마라 그랬나? 원점에서의 거리가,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얼마가 된다 그랬어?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얼마가 된다 그랬냐면 원점에서의 거리가 이엔 플러스 이라 그랬는데 결론적으로 이게 이엔 플러스 이가 되려고 하면은 이건 간단합니다. 이거는 지금 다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 비가 몇 대 몇입니까? 일 대 얼마? 루트 삼 되는 구도에서 맞춰서 생각해보면, 얘가 이 되는 구도에서 맞춰서 생각해보면 요 길이 n 플러스 일이고 요 길이 루트 삼 엔 플러스 일일 때 루트 삼 엔 플러스 일일 때 얘가 이 엔 플러스 이가 나올 거야. 그지? 일 대 루트 삼 대 이 이렇게 맞추시면, 그죠? 그래서 루트 삼에 n 플러스 일 맞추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생각 x에다가 내가 뭘 대입하면, x에다가 n 플러스 일을 대입하면은 n 플러스 일의 제곱 루트 삼에 n 플러스 일로 나눠준 게 뭐가 되니? y가 되니까 오, 맞아 떨어지네. 그럼 계산하시면 루트 삼에 n 플러스 일 되어서 모든 게 스토리가 맞죠. 그래서 피엔이 뭐가 돼야 됩니까? n 플러스 일 콤마 루트 삼에 n 플러스 일이다. 요까지 괜찮아. 그지? 자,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또 살펴보는 게 뭐가 돼야 되냐면, 저희는 써먹었으니까 지우시고, 그리고 나서 보실 게 이거죠. 뭐냐면 어, 먼저 그러면 얘가 지금 그 루트 삼의 규칙을 찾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얘네는 전부 다 이러한 삼각형을 어떤 기본으로 구성하게 돼 있겠지. 몇 도짜리? 육십 도짜리. 그 다음 이거 뭐 직각. 그 다음 요거 뭐 삼십 도짜리 이런 식으로 구성하게 돼 있겠지. 그지? 그러면 잘 보세요. 보시면은 음, 에프엔 플러스 S부터 먼저 구하겠습니다. 에프엔 플러스 S부터 구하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금 넓이 구해, 구해 주셔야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럼 이 넓이는 적분을 해야겠죠? 얼마에서? 영에서 얼마까지? 여기는 n 플러스 일, 제로 되겠지. 그지? n 플러스 일까지. 그리고 뭐 여러 그 공식 쓰는데 이런 거 좀, 계산 정도는 공식 쓰는 게 오히려 시간 낭비입니다. 그냥 계산하세요. 이 정도는 할 수 있습니다. n 플러스 일분의 루트 삼에 너무 공식 쓰면서 어, 그러실 필요 없어요. 딱 필요한 것만 쓰시면 되지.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 삼의 n 플러스 일에 그 다음에 루트 삼의 엑스 삼제곱에 그 다음에 영에서 n 플러스 일 대입해주면은 뭐가 되겠습니까? 삼분의 루트 삼 n 플러스 일 제곱입니다. 이 정도는 쉽게 계산을 하셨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누구죠? 지엔 플러스 S인데 지엔 플러스 S는 이런 형태가 될 거야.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여기 뭐고 직각이고, 여기 직각이고, 그리고 이 길이는 루트 삼의 n 플러스 일인 거잖아. 그지? 루트 삼의 괄호친 n 플러스 일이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지나가죠? 여기를 부채꼴로 이렇게 지나가면서 내가 찾는 건 이 넓이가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음, 사각형에서 뭘 빼줘야 되는 거죠? 어쨌든 이런 사각형에서 사각형 좀 더 사각형답게 그릴까요? 자, 여기에 맞는 사각형으로 그릴까요? 뭐 이렇게 돼 있는 사각형에서, 그죠? 여기 맞는 사각형에서 뭐, 뭐 빼주시면 됩니까? 부채꼴을 빼주시면 되겠죠. 그죠? 부채꼴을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사각형 넓이는 여기는 뭔데? n 플러스 일이잖아. 그래서 곱해주면은 루트 삼의 n 플러스 일의 제곱, 뭐 괜찮지, 그지? 그 다음에 부채꼴 넓이는 어떻게 되겠어? 부채꼴 넓이는 이분의 일 r, 반지름이 뭐죠? 루트 삼의 n 플러스 일이죠. 그죠? 그놈 어떻게 해주셔야 되나? 제곱 빼다가 곱하기 세타가 어떻게 됩니까? 세타가 요게 육분의 파이 두 개 합쳐서 삼분의 얼마다? 파이더라. 어, 괜찮네. 자, 그래서 삼분의 파이 빼주시면 되니까 이거 계산하시면은 이분의 일의 n 플러스 일에 뭐가 됩니까? 제곱 파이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어, 이분의 일의 n 플러스 일의 제곱 파이가 됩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면 그놈이 여기랑 연결이 되어야겠고, 그렇다면은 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시키는 대로 가봅시다. 어, 시키는 대로 가보면 이게 어렵다기보다 좀 지친다는 느낌이 들어요. 너무 계산들이 복잡해서. 그러나 이 정도 계산은 심한 문제 아니죠. 그죠? 자, 그러면 보자. 여기서 요거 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서 요거 빼면은 어떤 느낌인가요? 빼시면은, 음, 여기, 여기서 이거 빼면은 이분의 일에 n 플러스 일의 제곱 파이, 그 다음 마이너스 삼분의 이 루트 삼에 뭐가 될까요? n 플러스 일의 제곱이니까 답 나왔지, 그지? 이분의 파이하고 그 다음에 이분의 일 파이하고 그 다음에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이 루트 삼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그럼 누가 k인데? 누가 k냐면은 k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 루트 삼이고 그래서 k 제곱해 주시면은 구분의 얼마 됩니까? 육 되겠네요. K 제곱해 주시면 구분의 육이니까 삼분의 이 되겠네요. 따라서 육십 케이 제곱하면 얼마다? 사십이다. 이렇게 깔끔하게 찾아주시면 육십 케이 제곱하면은 음, 뭐 잘못했나? 잠깐만. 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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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바보 자식이 있나? <laughs> 구분의 십이죠. 그죠? 그래서 삼분의 사 되겠고 팔십 돼야겠지. 그지? 죄송. 자, 이렇게 찾아주시면 됩니다. 끝났네요.